그리스도인이 겪는 고난의 문제는 우리의 사고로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내 삶에 찾아오는 고난의 원인을 파헤쳐 보려고 하지만 욥의 친구들처럼 대부분은 불완전하거나 실패로 끝이 납니다. 또는 누군가의 섣부른 조언을 통해 잠시 위안을 얻지만 그건 역시 오래가지 않아 다시 낙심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에 대하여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성장의 도구였다는 것입니다. 멋진 몸매를 만들기 위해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내가 들 수 있는 무게의 한계치를 넘어서는 고강도의 훈련입니다. 들만한 무게로 적당한 강도의 운동은 항상성을 유지하려는 우리의 몸을 거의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내 근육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무게를 지탱하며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을 회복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을 일으키는 것이죠. 이러한 훈련의 과정은 때때로 매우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을 즐깁니다. 운동을 마쳤는데 힘들지 않으면 거꾸로 불안해하기까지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힘들지만 이러한 과정을 견뎌내면 내 몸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 성취감과 열매는 그동안 훈련의 과정에서 겪었던 고통보다 훨씬 크고 달콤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고난은 그로 하여금 성장을 일으킵니다. 모든 것이 평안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을 대체할 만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분을 간절히 찾지 않아도 이미 내게 충분한 물질, 친구, 건강 등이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피곤할 때 기도를 하루 쉬거나 주일 예배를 빠져도 다음날 내 삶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럴 때 찾아온 고난은 주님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나를 몰아갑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못된 안정감에 가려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어느 날 하나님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것들을 거두어 가시는 이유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내 삶의 참 주인이 누구인지, 무엇이 진짜 중요한 것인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특별한 인도하심을 받았던 믿음의 선조들의 삶에도 고난이 있었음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고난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하심, 역사하심 가운데 일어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게 찾아온 고난에 대하여 모든 것을 밝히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한 가지 사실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어떠한 일들을 일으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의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들이 탄 배가 풍랑을 만났을 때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풍랑은 제자들을 결코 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주는 배경으로 쓰이고 사라졌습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겪는 고난의 무게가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는 나는 안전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두려워하며 염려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고난 가운데에 있는 당신은 안전합니다.